Hello 수능특강!
나이가 들면 좀 따뜻한 곳에 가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항상 합니다. 겨울이 너무 고생스럽잖아요. 근데 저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사실 이제 이 전 세계의 노년층들은 항상 좀 날씨가 따뜻하면서 사람들도 좀 친절하고 좀 편리한 곳에 가서 살기를 바라는 경향이 있어요. 나이가 들어서 은퇴하고 나면 뭐 시골에 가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때 한 적이 있지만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라고 하더라고. 병원으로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시골에 들어가서 사는 것도 아니다라는 얘기는 들었어요. 하지만 뭐 지금으로선 그렇습니다. 갈 때 되면 가는 거지. 나는 시골 가서 살고 싶어 라는 <laughs> 생각도 아직 안 버리고 있습니다. 어, 몇 살까지 제가 이 일을 할진 잘 모르겠지만 일단 좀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들거든요. 이십삼 년 동안 한 일을 계속 하다 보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Many local moves. 많은 지역 이사예요. 이사들은 make an important contribution. 아주 make contribution, 기여를 한다라는 뜻이죠. 그죠? 중요한 기여를 한대요. 무엇에? To는 무엇 무엇에 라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나 명사가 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건 보면은 명사죠. 동명사. Maintaining older people's independence and raising their quality of life. 음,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동명사가 뒤에 하나 더 나왔죠. Maintaining 하고 raising이 더 나오면서 병렬 구조입니다. 더 나이 든 사람들, 고령자의 독립성을 유지하면서, independence, 독립성이죠. 고령자의 독립성을 유지하면서 그들의 그 삶의 질을 올리는데 그 지역 이사가 중요한 공헌을 한다고 합니다. With more than one-fifth of the population of most developed countries. 자, 대부분의 developed countries라고 하면은 자, 이거 선진국이죠. 선진국의 그 인구들의 인구들의 오분의 일 이상이 오분의 일 이상이 now aged sixty or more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자, 봐봐봐봐봐. 이거 되게 크게 크게 봐야 되는 문장입니다. 제가 강조했던 그 구문이 있는데, 자, 이거 뭐니? With 명사 분사였어요. 기억납니까? 그래서 현재 분사가 있고 과거 분사가 있는데 현재 분사일 때는 명사가 뭐뭐한 채로, 아니면 과거 분사일 때는 명사가 뭐뭐 당한 채로 뭐 이렇게 해석을 한다고 기본적으로 이 틀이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딱 이 문장이 그런 문장입니다. 봐봐요. With 다음에 more than one-fifth of the population of the most developed countries now aged sixty or more and many in their fifties having retired. 그래서 자, 지금 이렇게 명, with 다음에 명사 나왔고요. 그리고 분사 나왔죠. 그럼 선진국 인구의 오분의 일 이상이 이제 육십 대 이상이고요. or more니까. 그리고 오십 대에 있는 다수가 having retired, 이제 은퇴를 했고요. 그쵸? 했음, 은퇴했음. 이렇게 지금 여기 괄호로 되어 있는 건 그런데 어쨌든 그런 상황이며 average life expectancy, 그 평균 기대 수명이 평균 기대 수명이, 자, 이것도 명사죠. Close to, 어, 여기 형용사도 올 수 있어요. 그치? 어차피 분사가 분사가 형용사의 역할을 하잖아. 그래서 평균 기대 수명이 close to eighty years of age, 팔십 세에 가까워지면서. 자, with 구문이 여기까지 이렇게 깁니다. 그러니까 선진국 인구의 오분의 일이 육십 대 이상이고 한 오십 대들은 거의 다 은퇴했고 다수가 은퇴했고 그리고 기대 수명이 팔십 세에 가까워지면서, 자, 요거 잘 기억해야 됐지요? 지면서 clearly, 분명히 old age, 노년기는 can extend, 연장될 수 있습니다. For decades, 수십 년 동안 더 연장될 수도 있고요. And be substantial fraction of a person's life, 한 사람의 인생에서 상당한, 상당한 부분이 될 수 있다. 지금 can에 연결돼서, can에 연결돼서 extend랑 be랑 병렬 구조죠. 음, 상당한 부분도 될 수 있습니다. 무엇이? 노년기가. 이제 노년기가 많이 길어지는 거죠. It is a life course stage of many changes. 그것은 많은 변화가 있는 인생 과정의 단계이다. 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뭘까요? 바로 앞에 나오는 Old age를 얘기합니다. 이 노년기라고 하는 것은 많은 변화가 있는 인생 단계다. 사람들은 노인이 아무런 생각도 없고 아무런 욕구도 없고 욕심도 없고, 그쵸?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노인들도, 노인분들도 다 욕구가 있고 욕심이 있고 계획이 있고 다 그렇습니다. 그냥 죽을 날만 받아놓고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이거부터 좀, 우리 이런 생각부터 좀 뜯어 고쳐야 돼요. 어, 우리도 늙거든요. 근데 늙기 전까지는 그 상황을 아무도 몰라. 그리고 지금 노년층에 대한 이런 존경이 너무 없는 것도 사실이에요. 음, 사는 게 좀 많이 힘드니까 또 사람들이 더 이제 생산성만을 따지고 하다 보니 그럴 수도 있는데, 어, 이 노인분들은요, 정말 그분들 대다수가 이 나라의 경제를 끌어올린 그런 정말 역군들입니다. 일을 하시지 않으신 분들조차도 열심히 저축하면서, 음, 어쨌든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살 수 있는 이 삶의 기반, 사회의 기반을 만들어주신 거거든요. 우린 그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함을 갖고 살아야 되는데, 이제 일부 좀 이제 전쟁이 있었잖아요. 우리나라가 육이오 전쟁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그때 많은 이런 교육, 예절, 이런 것들의 틀이 많이 무너졌습니다. 먹고 사는 데에 더 집중을 하게 되다 보니까 일부 노인분들 중에 어, 좀 정말 아 저런 행동은 아닌데 라고 하는 행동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런 분들이 부각이 되다 보니까 노년, 노년층에 대한 혐오가 점점 강해지는 것 같아서 저는 그게 굉장히 걱정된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뭐 또 그분들만 또 너무 또 그렇게 생각할 건 아니야. 우리도 억울한 게 있어. 어. 모든 세대가 다 그래. 그렇지만 존중할 건, 감사해야 할 건 꼭 해야 된다라는 것. 그걸 꼭 얘기하고 싶었어요. 난 이 글을 수업을 하면서. 어쨌든 이 노년층은 음, 많은 변화가 있는 삶의 과정의 단계입니다. Early in retirement, 은퇴의 초기에. Some move to more attractive environment. 일부는 이사를 가요. 더 매력적인 환경으로. 그리고 그곳에서, 자, 콤마하고 where가 나오면 and there가 된다고 했죠. 그곳에서 they can pursue, 그들은 추구할 수 있습니다. Non-work interest, 비업무, 일이 아닌 그런 관심사를 추구할 수 있고요. And others, 다른 사람들은, 자, 여기에 some이 나왔으니까 여기 others가 나오는 거죠. 또 다른 사람들은 move, 아, 또 다른은 아니다. 다른 사람들이다. 또 다른 하면 another잖아. 그치? 다른 사람들은 move to smaller homes. 더 작은 집으로, 더 작은 집으로 이제 이사를 가거나 or to live near their children and grandchildren. 혹은 자 뭐야 어 to live 더 가깝게 their children and grandchildren 자신의 자녀 및 손자들과 더 가까운 곳에 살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이사를 하기도 합니다. 지금 여기서 요게 좀 약간 애매한 게 이 문장이 잘 쓰여진 문장이 아닌 게 or면 이제 동격이어야 되잖아. 근데 여기서는 장소 부사구가 나왔고 이거는 to부정사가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약간 좀 애매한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쨌든 보면 둘 다 부사라서 둘 다 부사라서 이렇게 or로 연결된 것 같습니다. At older ages, 노년기에는요, many experience losses in health, vigor, partners, and income. 아이고, 건강, 생기, 그리고 배우자, 수입에 있어서 상실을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고요. And become no longer able to afford. 더 이상 구매하거, 구매하거나 구매할 여유가 있거나 운전을 할 수 없어요. 차를. 더 이상은 할 수 없다죠. Become 다음에 형용사 올 수 있죠. Able to가 온 거예요. 음, 더 이상 이것도 할 수 없고 첫 번째, 차를 사거나 운전할 수 없고 그리고 계단을 오르, 오르내릴 수도 없고 그리고 또 maintain a large garden 넓은 정원을 유지하거나 아니면 mow the smallest lawn 최소한의 잔디라도 깎을 수가 없고 음, 자 여기에서 이거는 maintain하고 mow하고 병렬 구조겠다. 그리고 and to walk to and from shops 어, 상점에 오고 갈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able to 한 다음에 이렇게 afford 어, 자 보자. 이 afford하고 drive도 얘네끼리 병렬 구조고. 그치? 그리고 쭉 지금 이렇게 나열이 되고 있죠. 더 이상 할 수 없는 것들, 나이가 들어서. Several of these changes, 이러한 변화들 중에 몇몇은 seriously, 심각하게 impair, 약화시킵니다. On older persons or a couple's quality of life. 더 나이 든 사람의 혹은 부부의 그런 삶의 질을 약화시킵니다. Impair, 기억하세요. Repair 하면은 복원하다, 수리하다인데 impair 하면은 이거는 약화시킵니다 라고 하는 것으로서 자, weaken이 될 수 있겠지. 병렬 구조, 저희 동의어로. <laughs> 너무 말을 많이 하니까 병렬 구조가 바로 그냥 입에 붙어버렸어. 그 다음에 but, 그러나 Can be improved. 개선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선 수동태예요. 자, 그래서 지금 개선될 수 있습니다. By a move to a more convenient home or location. 더 편리한 그런 집이나 위치로, 장소로 이사를 함으로써, 함으로써 개선될 수도 있습니다. One can say. 음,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one은 그냥 일반인이에요. Impaired personal mobility. 약해진, 음, weaken이 된다고 했죠. weakened도 될 수 있어요. 약해진 그 개인 이동성은 encourages, 촉진합니다. Residential mobility, 주거의 이동, 그러니까 이사를 촉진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some move to housing scheme. Housing schemes라고 하면 자, 이거는 계획주택이에요. 계획주택. 이렇게 알아두세요. 계획주택으로 이사를 하는데 자, 여기서 designed, 설계된입니다. 설계된 for older people, 고령자를 위해서 고령자를 위해서 이제 설계되거나 아니면 for the surveillance or support they provide, 아니면 그들이 제공하는, 자, 여기서 they는 여기서 they는 바로 housing schemes입니다. 얘네들이 제공하는. 근데 여기서 지금 보면은 이게 좀 정리를 좀 선생님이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요 housing schemes가 바로 여기까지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나이 든 사람들을 위해서 설계된 그런 계획 주택으로 일부 사람들이 이사를 하는데 뭐 하기 위해서예요? 여기서부터 목적이 나오는 겁니다. For surveillance or support they provide. 이 housing scheme이 제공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지요. 그들이 제공하는 감시나 지원을 위해서 혹은 또 뭐 하기 위해서 to enjoy more personal security. 더 많은 개인적 안전을 누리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뒤에 for 구는, 두 개의 for 구는 목적을 얘기하고 있다. Population geographers, 인류 지리학자들이래요. 인류 지리학자들은 have made substantial contribution. 자, made contributions. 기여를 해왔습니다. have 피피예요. 상당한 기여를 해왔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To understanding role of migration in older people's lives. 고령자의 삶에, 삶에서 이주의 역할을 이해하는 것. 이것도 무엇에 대한이죠. To. 이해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한 공헌을 해왔습니다. But 그러나 the work, 그 연구는 has been selective, 선택적이었어요. 음, 선택적이어서 and local moves, 지역 이사와 housing adjustment, 주택의 조정은 음, 이것은 have been neglected. 자, 소홀히 다루어져 왔습니다. 무시되어져 왔습니다. 수동태. 알았지? 이 사람들은 그 이사하는 목적까지만 한 거예요. 너무 selective하게 한 거야. 연구를 이 사람들은 기여는 했지만 너무 한정적으로 연구를 했고 그래서 이런 지역 이사라던가 정말 중요한 거지. 그런 지역 이사라던가 아니면은 주택을 어떻게 좀 노년에게 맞게 조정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무시되어 온 겁니다. 이게 이제 문제인 거예요. 그러면 이게 문제지만 결국엔 앞으로 이 인구 지리학자들이 해야 할 연구 과제도 되겠죠. 그죠? 그래서 there is immense scope. 엄청난 그런 여지가 있습니다. Scope도 되지만 space라고 해도 돼요. 여지가 있다라고 할 때는 어떤 여지가 있냐면 for more collaboration. 더 많은 협업, collaboration 협업이지. 무엇과 무엇 사이에 between geographers and gerontologists. Gerontologist 이 단어는 좀 우리 좀 낯설다, 그치? 노년학자라는 뜻인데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노년학자 간의 그런 협업. 음, 협업에 협업을 위한 엄청난 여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협업은 뭘 위한 거야? In understanding the role of residential mobility in older people's lives. 이 고령자의 삶에서 주거 이동의 그런 역할을 이해하는 것에서, 이해하는 것에 있어서 이 지리학자와 노년학자 사이에 협업의 여지가 아주 거대한 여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협업을 많이 해야 됩니다라는 소리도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음, 다 뭐 이해가 가는 내용이야. 그지? 이해가 가는 내용이고 아무래도 기니까 좀 시험에 나올 만한 것들이 좀 많아 보이는데요. 내용이 많이 어렵지 않아서 다행이네요. 일단은 주제 제목 요지로 나온다면 이 지문이 주제요로 나온다고 본다면 보면 지역 이주 주를 통한 고령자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이것이 바로 이 주제, 제목, 요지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법 나올 수 있겠고요. 어법. 그 다음에 음, 일치, 불일치 나올 수 있고요. 문장의 위치가 나올 수 있는데요. 문장의 위치가 어떻게 나오냐면 음, 제가 아까 말씀을 안 드리고 넘어갔는 것 같은데, 자, 여기서 봐봐봐. 이 문장에서 지금 보면 these changes가 나왔잖아. 그치? 변화가 있다라고 했고, 음. 그래서 더 이상 이렇게 할 수 없는, 그치? 그런 변화들이 딱 앞에서 제시가 됐기 때문에 요 these changes 요 부분 때문에 저는 문장의 위치로 꼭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칠 강의 오가 오 번에서 육 번 해봤습니다. 바쁘게 빨리빨리 진도를 빼도록 노력할게요, 여러분. 네, 내용이 많이 안 어려워서. <laughs> 근데 여러분, 칠 번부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쉽네. 칠 강 왜 이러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Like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